오늘 이 귀한 시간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음의 간절한 기도의 소원들도 응답되는 복된 아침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금년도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가슴에 이 귀한 말씀을 품고 새벽 기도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자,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존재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에덴 동산에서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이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습니다. 이 파괴된 현상, 형상, 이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 믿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모두의 심령 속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이 파괴된 형상을 회복하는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사실 파괴된 것을 회복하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때문에 바울 사도는 해산이라는 해산의 수고라는 단어를 여기에 동원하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이 경험하는 여러 고통들 가운데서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운 그런 경험이 무엇입니까? 바울 사도는 그것을 해산하는 수고라고 하는 것입니다. 해산하는 수고, 그 수고와 수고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는 이 일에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한 주간 동안 그리스도의 형상이 과연 무엇일까? 우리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시간 관계상 우리가 중요한 것 다섯 가지만 언급하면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한번 회복해 나아가 보자라는 열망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어제 아침에는 형상 가운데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눈에 대해서 말씀을 나눈 바 있습니다. 눈이라는 것은 우리가 가진 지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사 절에 보시면 내 몸의 등불은 눈이라. 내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내 몸도 어두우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눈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눈은 어떠했습니까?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님은 밝은 눈을 가지셨습니다. 죄와 상관없는 분이시기에 그분은 밝은 눈을 가지셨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 눈과 연세가 많으신 분들의 눈은 완전히 다릅니다. 삶에 지치고 죄악 속에 살았기 때문에 눈이 흐릿해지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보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린아이들 보십시오. 눈이 얼마나 초롱초롱합니까? 죄와 상관없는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런 눈을 가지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다메섹 도상의 그 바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들이 벗겨졌다고 했는데, 이번 새벽기도에 참석한 저를 위시하여 우리 모든 교우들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들이 눈에서 벗겨지는, 죄악의 비늘이 벗겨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맹인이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 말씀을 쫓아 실로암을 향하여 나아갔던 그 맹인이 눈이 깨끗하여 환하게 볼 수 있는 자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실로암과 같은 이 제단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우리 교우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이 장소가 실로암이 되어서 깨끗하게 눈을 회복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가진 지체 중에서 또 중요한 것 하나 언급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성경 말씀을 자세히 살피시면은 눈과 함께 아주 중요하게 다루는 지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얼마 전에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다룬 바 있습니다. 참 어려운 내용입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가 끝까지 달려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 장로님들께서 또 배려해 주셔가지고 팔십 주년을 기념하면서 이 요한계시록에 관한 이 말씀을 책으로 엮어낼 수 있도록 이렇게 은혜를 주셔서 아마 곧 책이 발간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요한계시록 앞부분에 보면은 아시아에 속한 일곱 교회를 향하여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각각 교회들의 특색이 있기 때문에 주시는 말씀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공통적으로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어느 교회든지 일곱 교회를 향하여 공통적으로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그 말씀은 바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눈 있는 자는 아닙니다. 입 있는 자는 아닙니다. 손 있는 자는 아닙니다. 어떤 자는요? 귀 있는 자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러니까 귀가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번째 시간에는 예수님의 형상, 우리가 본받아야 할 그리스도의 형상 가운데 하나인 귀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며 우리의 형상이 예수님이 가지셨던 귀와 똑같은 귀로 씻음을 받고 재창조되고, 그래서 주님이 가지셨던 그 귀를 가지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는 은혜로운 아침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귀를 가지셨을까요? 제가 성경을 깊이 묵상을 하니까 예수님은 귀가 두 개이듯이 양방향의 귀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한 방향은, 잘 들으세요, 열린 쪽입니다. 또 한 방향은 닫힌 쪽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양방향의 귀를 가지고 계셨는데 한 방향은 열린 쪽으로 열린 귀를 가지고 계셨고 한 방향은 닫힌 귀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간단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예수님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예수님은 열린 귀를 가지셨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그 열린 귀를 가지고 이웃의 고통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가복음 오 장의 말씀을 나눈 바 있습니다만 이 사건 역시 어제와 마찬가지로 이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부터 시작을, 시작을 합니다. 사 장 삼십오 절에 보시면 사역 초기 예수님은 무척 바쁘신 하루 일과를 소화하십니다. 그런데 하루 일과를 마치신 우리 주님께서 늦은 시간에 피곤한 몸을 마다 넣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제자들은 의외의 말씀 앞에 당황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날 밤에 환경이 좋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큰 풍랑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컨디션은 어떠했습니까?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실 정도로 주님은 피곤한 몸이셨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관심사는 이것입니다. 왜 피곤한 몸을 무릅쓰고 하루 종일 열심히 일을 하신 그 주님이 밤늦게 그 풍랑이 있는 바다를 향하여 나아가자고 하셨을까? 우리는 그 이유를 오늘 본문 이어지는 오 장에서 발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곳에 누가 있었기 때문입니까? 누가 있었기 때문입니까? 누가 무엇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까? 마가복음 오 장 오 절 말씀에 보시면 늘 소리를 지르며 소리를 지르며 했습니다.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소리를 지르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라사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주님은 그 고통소리, 당신의 귀에 들리는 그 고통소리를 외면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날 밤 제자들을 이끌고 밤늦게 주님이 배를 띄우시고 그곳을 향하여 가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주님은 고통 소리에 열린 귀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것도 대단한 사람, 높은 사람이 아니라 아주 낮고 비천한 사람들, 이 땅 위에서 사람 취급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신음소리, 고통소리를 주님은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날 밤에 그 그라사 지방을 향하여 나아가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고통소리를 결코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십칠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시는 현장이 나타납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이 쫓겨나 울고 있을 때 하나님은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그 현장에 나타나셨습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이 라헬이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서 이 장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애굽에서 고통 소리를 하나님을 향하여 바라십니다. 바랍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언약을 기억하사 그들을 그곳에서 구출해 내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땅에서 들리는 고통 소리, 그 소리를 외면하실 수가 없어서 하나님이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저곳에서 들려오는 고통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시며 그 소리가 나는 곳으로 달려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간절한 소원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주님처럼 열린 귀의 소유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주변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소리, 끙끙대는 소리, 고통 소리를 외면하지 않고 그 소리에 반응하는 열린 귀의 소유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님은 비판의 소리에도 열린 귀를 가지고 들으셨습니다. 성경 곳곳에 보면 예수님을 향하여 비판하는 음성들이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잘못하신 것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무슨 잘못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까? 언제나 주님은 옳으셨습니다. 그런데도 곁에서 비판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때마다 주님은 그 비판의 소리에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반응을 보이셨다라는 것은 들으셨다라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에 보시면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를 하는 주님을 향하여 사람들이 비난을 했습니다. 그때에 주님은 그 비난의 소리를 다 들으십니다. 들으시고 예수님은 또한 마가복음 칠 장에 손 씻지 아니하는 문제로 비난을 받습니다. 그때도 주님은 들으시고 저들에게 반응을 보이십니다. 안식일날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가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이 곡식 꺾어 먹는 것, 그 문제를 가지고 원수들이 비난을 했습니다. 그때도 주님은 그 비난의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주님은 완벽하신 분이십니다. 남에게 비판을 받을 만한 일을 하신 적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향하여 비판이 쏟아졌을 때에 주님은 그 비판을 온몸으로 다 받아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주님의 형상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우리를 향하여, 나를 향하여 비난하고 비판하는 소리가 들려올 때가 있습니다. 비난의 화살이 나를 향하여 내 가슴팍에 쏘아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잘못한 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비난을 받으시고 비난을 당신이 받아들이셨듯이 나를 향한 어떤 비난 받아들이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열린 귀의 소유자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향하여 누가 어떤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까? 그저 주님 아시죠? 주님 아시죠? 하고 받아넘기면 그 비난이 오히려 나에게 큰 유익이 되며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주님 아시지요? 주님 아시지요? 누가 여러분들을 지금 비난하고 있습니까? 비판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까? 힘을 한번 꿀꺽 삼키고 주님 아시지요? 하고서 넘어가시면 주님께서 오히려 그것이 더 큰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 예수님은 마음의 소리까지도 듣는 열린 귀를 가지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뿐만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그 음성까지도 들으시는 열린 귀를 가지셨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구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이르시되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와 같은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예수님께서 지금 백부장의 마음을 읽고 계십니다. 그리고서는 그 백부장을 크게 칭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고생하는 여인을 보십시오. 이 여인이 마음속으로 지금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마음속으로 하는 소리, 그 소리까지 주님은 들으시는 열린 귀를 가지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 위해서는 귀가 열려야 합니다. 여러분의 귀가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의 신음소리가 내 귀에 들려야 합니다.
들려야 합니다. 더 나아가 나를 향하여 비난하는 비판의 소리가 내 귀에 들릴 수 있어야 합니다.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말은 하지 않지만 마음속으로 울부짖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 소리까지 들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예수님은 닫힌 귀를 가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열린 귀를 가지셨을 뿐만 아니라 닫힌 귀를 가지셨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형상을 우리가 이루기를 원한다면 닫힌 귀를 가지셔야 합니다. 닫힌 귀, 도대체 어떤 귀란 말입니까? 예수님은 첫째로 유혹의 소리에 귀를 닫으셨습니다. 유혹하는 소리. 마태복음 사 장에 보시면 악한 마귀가 나타나 예수님을 이런 방법으로 저런 방법으로 유혹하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주님은 그 유혹의 소리에 혹 하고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닫으셨습니다. 완전히 닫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영위할 때에 나를 유혹하는 소리들이 아주 간지럽게 그럴듯하게 들릴 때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졌던 돈을 투자를 하고 완전히 망합니다. 그래서 속아 넘어갑니다. 그래서 걸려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지금까지 달려오시면서 이 유혹의 소리에 내가 넘어가 버려서 큰 낭패를 겪어보신 분들 안 계십니까? 아, 그때 내가 왜 그 말에 넘어갔던지. 예수님은 유혹의 소리에 귀를 닫으시는 닫힌 귀를 가지셨습니다. 이 시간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닫힌 귀가 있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분별하는 것입니다. 판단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가지셨던 그 닫힌 귀가 여러분들에게 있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연단이 필요할 때는 예수님께서 귀를 닫으셨습니다. 훈련이 필요할 때 말입니다.
훈련과 연단이 필요한 자를 향해서는 예수님께서 귀를 닫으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시면 가나안 여자가 하나 등장합니다. 이 여자가 막 소리를 지릅니다. 그런데 십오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은 귀를 닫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때로 때로 귀를 닫으십니다. 연단이 필요할 때, 훈련이 필요할 때, 그때는 주님이 마치 듣지 아니하시는 것처럼 귀를 닫으십니다. 이 예수님의 귀가 우리의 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에게 훈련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연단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다듬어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귀가 닫혀야 합니다. 귀가 닫혀야 훈련이 됩니다. 귀가 닫혀야 여러분 연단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훈련이 필요한 자 앞에서 주님께서는 귀를 닫으셨습니다. 나도 훈련이 필요할 때에 귀를 닫고 믿음의 경주를 경주해가는 신앙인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독도가 천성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때의 많은 유혹의 소리들이 그의 귓전을 두드릴 때에 기독도는 귀를 닫고 그가 달려나갔습니다. 그리하여 드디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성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귀를 닫을 때는 닫아야 닫을 수 있는 힘을 오늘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오늘 아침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귀를 닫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현장, 그 현장에서는 우리 주님이 귀를 닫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시면 나사로 사건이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육 절 말씀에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들으시고 주님은 마치 듣지 아니하신 것처럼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자주자주 귀를 닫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말씀입니까? 주님께서 크게 소리 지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이 귀를 닫고 계시는 현장입니다. 왜 하나님이 귀를 닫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은 귀를 닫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삶의 현장에서 귀를 닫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유혹의 소리 앞에서 귀를 닫는 것입니다. 훈련과 연단 앞에서 귀를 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하여 귀를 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나에게 열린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나에게 필요하다면은 닫힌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열린 귀와 닫힌 귀를 가지고 생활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삶의 현장에 분명히 나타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 보시면 그 유명한 솔로몬의 기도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솔로몬이 무엇이라고 기도했습니까? 제가 어떻게 재판할 수 있습니까? 그 다음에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듣는 마음. 이 말이 바로 필요할 때는 귀를 열고 필요할 때는 귀를 닫는 마음을 저에게 주셔서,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했을 때에 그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전무후무한 귀한 지혜의 왕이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우리 귀한 주의 자녀들에게 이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귀를 열어야 할 때는 여는 것입니다. 귀를 닫아야 할 때는 닫는 것입니다. 열린 귀와 닫는, 닫히는 귀를 가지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귀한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